해외에서도 K-pop이 인기죠. 그렇다면 저작권료도 국내로 제대로 걷혀 들어오고 있을까요? 지난해 일본에서는 오십팔억 원이 징수됐는데 규모가 큰 미국과 중국에선 일억 원만 걷혔습니다. 부소현 특파원입니다.
일억 원, 지난해 미국에서 소비된 K팝에 대한 저작권료입니다. 같은 기간 일본에선 오십팔억 원, 중화권의 징수액도 규모와는 반비례합니다. 홍콩이 삼억 원, 대만은 이억 원이지만 중국은 일억 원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미국의 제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해서 못 받고 있는 것인지 적극적으로 찾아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정부 규정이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교민사회에선 분쟁으로 치달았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선 한 음악 출판사가 노래방 업주들에게 저작권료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한 달에 방당 오십 불씩, 육십 불씩 뭐 이런 식으로 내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출판사 측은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등록된 회원사와 계약을 했기 때문에 미국 내 저작권 행사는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노래방 측이나 야간업소 쪽에서 어, 엘로힘이 갖고 있는 노래에 대해서 침해했다는 걸 미국 연방법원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 돈 천만 원 이상을 내야 할 처지에 놓인 노래방 측은 언제 또 다른 회사가 나타날지 모른다며 우려하는 상황입니다.
따로 지금 독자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일단 솔직히 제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크게 없다는 게 지금 현실적으로 문제인 거고요.
노래방 측은 공동 대응에 나섰고 돈을 내라는 회사는 추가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외 저작권 징수 시스템 보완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제이티비씨 부소연입니다.